안녕하세요. MEMILSTELLA입니다. 오늘은 밀라노 중심에서 차로 30분 거리에 위치한 굉장히 낭만적인 그리고 동화 속 같은 롬바르디아식 레스토랑을 소개해드릴게요. 알가르겟, 이름부터 특별한데요. 밀라노 방언으로 개구리 울음소리라는 뜻입니다. 이곳에 옛날부터 개구리가 많았다고 해서 그래서 이 작은 레스토랑에 그 이름이 남아있고요. 13세기에 지어진 건물을 기반으로 오랜 역사를 간직한 이곳은 현재 롬바르디아 전통 요리를 선보이는 레스토랑 운영되고 있습니다. 밀라노에서 차로 30분 조금 멀긴 한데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이탈리아 가정식을 맛보면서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을 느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시그니처 메뉴인 진한 오소부코와 바삭한 코톨레타를 시켜 먹었는데요. 정말로 맛있었고 무엇보다 분위기에 반해서 다시 꼭꼭 오고 싶은 장소였습니다. 당연히 예약은 필수고요. 밀라노에서 조금 멀지만 너무너무 추천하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. 여러분 또 봐요. 안녕.